할렐루야. 팔월 구일 금요일 새벽기도회에 나오신 하늘 가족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 믿고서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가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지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 천백이십구 쪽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에서 뒹굼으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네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네가 그를 말할 때마다 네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깊은 골짜기 어귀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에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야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나간 한 주도 주님 은혜로 지켜주시고 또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참된 소망 되시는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의 생각과 나의 뜻대로 사는 삶에서 이제는 주님의 뜻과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이 되길 원하오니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말씀 드릴 때 그것이 힘이 되어 또 우리가 오늘 하루를 주님의 말씀 따라 살며 주님을 예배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그리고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도 우리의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만을 예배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네, 예레미야 사십팔 장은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에는 모압이 심판을 받는 세 가지 이유가 등장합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이유를 좀 살펴보면서 혹시 우리 안에 제거해야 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모습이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모압이 하나, 심판을 받는 첫 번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바로 이스라엘을 조롱한 것 때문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을 조롱한 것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모압은 이스라엘을 조롱하였습니다. 마치 이스라엘이 도둑질을 하다가 붙잡힌 사람인 것처럼 도둑, 도둑질하다가 붙잡힌 사람을 보며 머리를 이렇게 흔들며 조롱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보며 그렇게 조롱하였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과 아주 근접한 나라였죠. 모압은 이스라엘이 주변 국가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또 힘들어할 때 이스라엘을 위로하거나 그를 돕기보다는 이스라엘을 보며 비웃고 더 나아가 다른 나라에 의해서 힘들어하는 상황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에서 자신들의 이익을 취했습니다. 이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이십육 절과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 이십오 장에서 모든 나라에 진노의 술잔을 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노의 술잔이 지금 모압에게도 내려졌고 모압은 그 진노의 술잔에 취하여 토를 하고 자신이 토한 것에 뒹굴며 다른 나라들의, 다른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비둘기가 위험을 피하여서 바위에 둥지를 짓고 사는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기 위해 요새와도 같았던 그들이 믿고 의지했던 성읍들을 다 버리고 바위 사이로 숨어 들어가 그곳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런 모습 또한 주변의 조롱을 받게 될 모습인 것이죠. 이스라엘을 조롱했던 모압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자신이 그 모든 조롱을 당하는 신세로 전락해버립니다.
모압이 이스라엘을 조롱했던 것을 우리가 이해하고 또 적용하기 좀 쉽게 바꿔보면은 조롱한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고통과 아픔을 비웃고 오히려 그 아픔을 이용하는 것을 말을 합니다. 우리 속담 중에 자기중심성을 잘 드러내는 속담이 하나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속담입니다. 자기중심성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이 잘 되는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기보다는, 축하하기보다는 오히려 잘 된 사람을 질투하고 부러워하는 마음을 갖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가 질투했고 또 부러워했던 그 사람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슬퍼하면서 동시에 그 아픔을 비웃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의 아픔을 비웃는 마음, 또 조롱하는 마음을 싫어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마음은 타인의 아픔을 비웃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슬퍼하고 공감하고 위로하는 사랑의 마음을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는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우리의 본성을 따라 조롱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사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모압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교만함입니다. 이십구 절을 보시면 모압은 심히 교만한 나라였습니다. 모압을 표현할 때 모압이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마음의 거만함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교만이라는 어원을 둔 단어를 네 번이나 반복하여서 모압이 얼마나 교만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모압은 자신들의 이루, 자신들이 이룰 수 없는 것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며 마음껏 교만을 드러내었습니다. 우리는 뭐든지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으로 살았던 것이죠. 이런 교만한 모압을 향해 하나님은 그들의 자랑이 아무런 성취도 얻지 못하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모압의 교만을 꺾어버리십니다. 모압은 당시에 포도와 포도주로 유명한 나라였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모압을 꺾으셔서 그들이 기뻐하고 환희하며 즐거워했던 그들의 모든 것들을 다 탈취하는 자들에게 다 빼앗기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는 더 이상 즐거운 외침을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기쁨과 환희가, 환희의 소리가 가득 찼던 옥토 같은 그런 모압 땅은 이제는 사람들의 부르짖음과 탄식 소리만 가득한 황폐한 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십니다. 교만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되려는 교만은 언제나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죠. 그리고 기회만 된다면 언제든 우리 안에서 활개치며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보다 더 높게 만듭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교만을 꺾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은 교만이 아니라 바로 겸손의 마음입니다. 나의 낮음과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 나의 한계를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고 하나님을 나보다 더 높은, 가장 높은 자리에 두는 마음, 이런 겸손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겸손이 우리의 교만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나의 부족함을 스스로 느끼고, 아, 하나님 저는 그런 거 못해요. 저는 할 수 없어요. 라는 것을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보면 우리는 언뜻 자신을 낮추는 겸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가 못하겠다는 마음이 더 높은 권위를 가진 교만이 되는 것이죠. 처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그랬었죠. 이처럼 교만이라는 것은 우리 삶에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옵니다. 그리고 여차하면 언제나 우리 마음에 피어나 우리의 마음을 교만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우리 안에 있는 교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 제 안에 겸손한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듣고 순종하는 겸손을 주세요. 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이었고, 마지막 세 번째, 모압이 심판을 받는 세 번째 이유는 우상숭배였습니다. 삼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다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우상숭배하는 것만 싫어하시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우상숭배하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닌 거짓된 것들을 의지하고 섬기는 것들을 싫어하시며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은 끊임없이 우상을 만들고 그것을 섬기려고 합니다. 우리 마음은 계속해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내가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내 마음을 더 편하게 하는 것, 하나님보다 나를 더 기쁘게 하는 것을 찾고 그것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다른 곳으로 돌리게 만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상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던 우리 마음속 공장이 탁 하고 멈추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이 되면 이제 다른 것들은 눈에 들어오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에도 그리고 예수님을 계속해서 따라가면서도 우리 안에 있는 이 우상을 만드는 공장이 쉼, 쉼없이 계속해서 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만들어지는 이 우상을 바라볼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볼 것인지 내면에서 일어나는 치열한 전쟁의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은 우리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는 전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도라는 무기를 주셨고 성령님이라는 가장 든든한 지원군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실 때 지금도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는 성령님, 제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려고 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려고 하고 하나님보다 더욱더 기뻐하려고 하는 이 우상이 생겨날 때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에게서 돌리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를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모압에게 주어진 심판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제거해야 될 세 가지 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는 이웃을 조롱하는 마음, 이웃의 아픔을 위로하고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비웃는 그러한 마음이 첫 번째 마음이었고, 둘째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마음이었습니다. 셋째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고 다른 것들을 사랑하려는 우상숭배의 마음, 이렇게 세 가지였습니다. 이 세 가지 마음은 특별히 악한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있고 언제든지 드러날 수 있는 마음들입니다. 그러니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무엇보다 우리 마음을 지켜주셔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 하나님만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놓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는 정말 우리가 원치 않는 마음들이 너무나 자리를 잡고 그것들이 열매를 맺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남의 고통과 이웃의 아픔을 위로하고 또 그들을 사랑으로 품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비웃고 그들의 아픔을 기뻐하는 그런 우리의 정말 죄된 마음도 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더 낮추고 내 마음을 더 높이는 그러한 교만한 마음도 우리 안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또한 우리 안에 언제든지 자리를 잡을 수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이 내 의지와 나의 힘으로는 꺾을 수 없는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 마음이 정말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부터 이박 삼일간 청소년부 수련회가 그리고 어린이부, 고등부 수련회가 있습니다. 주님, 이 수련회 가운데 우리 어린아이들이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음 세대가 주님을 만나 한 걸음 한 걸음 지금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 세대를 따라가지 않는 그런 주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네, 오늘부터 이박 삼일 동안 그 금, 토, 주일 이렇게 이박 삼일 동안 청소년부와 또 초등부 구 학년 이렇게 수련회를 갑니다. 청소년부는 다섯 명, 그리고 초등부 고학년은 네 명, 총 아홉 명의 어린이들과 또 저를 포함한 선생님들 두 분 해서 총 세 명의 선생님들이 이제 같이 수련회를 갑니다. 그래서 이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세 가지 정도 기도 제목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그곳에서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오고 가는 길, 그리고 그곳에서의 모든 시간 동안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준비하고 있는 손길, 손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정말 아이들이 주님을 만나는 데만 집중할 수 있는 수련회가 될 수 있도록, 그러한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진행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함께 나오셔서 주님 말씀 듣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